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겔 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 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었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버려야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소책자 가운데 로버트 머머 씨가 지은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그리스도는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오셨으며 결코 손님이 아니십니다. 이에 우리는 그분이 내 마음의 집 어느 방에 계셔도 편안히 평안하게 우리를 다스리시도록 깨끗하게 정돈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의 마음이 더러운 죄악으로 가득하다면 주님은 지체 없이 우리를 떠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선민 이스라엘의 죄악이 너무도 관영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서 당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처소인 성전에서조차 떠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실로 선민 이스라엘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 실제로 에스겔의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살아있는 성전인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떠합니까? 주님을 계속 주인으로 모실 수 있을 만큼 정결하게 정돈이 되어 계십니까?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내 마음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반드시 버리고 치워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주인 행세하는 우리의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잠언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진짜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스스로 주인의 자리를 넘보는 교만한 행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주님을 우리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내 마음 가운데 모셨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생각과 행위의 중심은 아직 나에게 집중되어 있지는 않으십니까?
마땅히 주님이 계셔야 할 주인의 자리에 언제부터인가 내가 앉아 모든 삶의 계획과 심지어 특별히 지정하신 안식일인 주일마저도 모두 나 자신의 것인 양 마음대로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이렇게 우리의 재물, 학식, 권력, 그리고 생명까지도 모두 주님의 것인데 나의 것인 양 착각하며 주인 행세를 할 때 우리는 나의 유익과 편익을 위하여 주인 되신 주님의 명령과 사랑 어린 인도의 점, 인도를 또한 점점 배척하게 되며 자신의 목소리와 주장만을 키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 줄 아는 지혜로운 성도는 감히 주님의 권위와 능력에 도전하지 않으며 순종과 섬김만이 가득한 겸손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입니다. 과연 주님은 어느 종의 또한 어느 성도의 마음에 평안하게, 평안히 거하시겠습니까? 더 늦기 전에, 곧 주님이 떠나시기 전에 자기의 마음 또 자기 자신을 돌아보심으로 주인 행세하는 습관을 벗어버리심으로 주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게으름을 버려야 합니다. 방을 청소하듯 죄를 버려 마음을 깨끗게 하지 않는 것은 영적인 게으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베이컨은 말하기를 게으름은 모든 악의 원천이요 근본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게으름을 마음속에 더 내몰지 않는 한 죄악을 말끔히 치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정결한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게으름은 주님을 위한 삶을 거부하고 자신의 안일과 향락만을 추구하며 자꾸 자신인 우리를 부추깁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게으름을 몰아내려는 적극적인 시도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연히 주님의 음성을 듣기는 꺼리게 될 것이며 주님이 계셔야 할 우리 마음속에는 아집과 온갖 세상의 정욕, 교만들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모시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교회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게으름으로 가득하여 주님을 떠나가시게 함으로 영원히 죄의 노예로 전락하는 어리석은 성도와 교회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늦기 전에, 곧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영적인 게으름을 버리고 주님을 향한 열정을 갖고 주님이 언제까지나 편안히 평안히 거하시며 우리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해야만 합니다. 셋째로 불순종을 버려야 합니다. 주님께 대한 불순종은 우리들이 과감하게 버려야 할 또 하나의 쓰레기입니다. 이를 마음속에 그대로 방치해 둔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에 도전하며 급기야 마음과 모든 행위를, 행위로 죄로 오염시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 또한 하나님의 끊임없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불순종의 자리에 들기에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성전에서는 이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으며 그들 자신은 전쟁에서 죽거나 이방의 포로가 되는 비참한 현실을 맞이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 있는 불순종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불순종의 모습을 다 헤아려 버려야 하지 않습니까? 곧 주님이 우리를 떠나시기 전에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불순종을 깨끗이 청소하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풍성한 기쁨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곧 우리 마음의 중심에 그 마음의 대상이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며 믿음의 사람으로 구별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진정 주인으로 모신 주님의 다스림 아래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성결된 모습을 갖추고 계십니까? 세상의 정욕을 쫓는 옛 습관을 버려, 벗어버리지 못하고 온갖 제약들로 가득 차 결국 주님이 떠나가실 수밖에 없는 안타깝고 절망적, 절망적인 상황에 맞고 있는 것은 아니십니까?
주님이 다시 오신 후에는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이 없음을 늘 스스로에게 이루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생활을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부탁드립니다. 주님이 처소에 두기, 두시기에 합당치 않는 주인 행세의 습관과 게으름과 불순종의 죄의 쓰레기들을 말끔히 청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주님과 함께 주의 나라에 입성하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봉독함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믿음의 대상이신 주님을 모시고 의지하며 축복된 삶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오시기 전에 우리에게 버려야 하는 세상의 것들을 다 내어버리게 하시고, 그러므로 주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후회하는 자가 되지 않고 주님 오실 그날에 주님과 함께함으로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나라에 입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성도, 성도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